이야기꾼이 좀 잘 나오네.
원래 좀 세.
창대한 서사. 이거 코금 없어서 안 하고 싶고, 난동꾼 좀 아쉽고. 아, 내 서사 할까? 네, 서사도 좀 별론데. 아, 근데 얘네들도 별론데. 아, 잣됐다. 저금리하고 리롤 되긴 할까? 저금리하고 리롤 되긴 하자.
내 목표는 명확하지.
이거하고 야스오아리? 아니면 아펠 할까? 나르, 먹구림자, 인피라위, 구인수, 코그모, 아명, 요네, 적투, 구인수. 어? 없어 보이는데? 이러면은 진짜 그거로 하자. 아, 레벨업 하지 말걸. 아펠 하자, 아펠. 아펠하고, 요거는 이제 여기서 구인수 먹고, 곡궁이나 지팡이 먹고, 요걸로 까서 구인수 만들자.
끝나지 않았어.
지팡이 곡궁, 곡궁 먹고, 그 다음에 팀 구성합시다. 요렇게 하면 된다. 이러면 일단 AD 쪽을 해야 되니까
어두운 자신을 찾지.
구인수 인피 만들고, 일단 빌드업하고 7렙 가서 리롤 하죠. 와, 게임이 끝날 때까지 다음 상대를 공개합니다. 예견이잖아. 아이, 미친 이거. <laughs> 골 때리네. 잠깐만. 야스오 왜 이렇게 잘 붙어? 여기랑 붙네요.
내
아, 야스오 왜 이렇게 잘 붙어?
우리의 뜻이
이러면 그냥 야스오 삼성 찍는 그거로 갈까? 야스오 삼성 찍고 7필연으로 간다? 7필연에 아리는 이미 글렀으니까 7필연에 아펠 신드라 캐리로 해볼까요? 그러면 5렙 때 리롤을 좀 해볼까? 잠깐만, 이러면은 새 거로 하자. 필연 쪽으로 가볼까? 네, 필연 다 넣어. 필연 다 넣고 여기서 결투가나 아무무, 애쉬 이런 거 넣으면 되거든요. 아, 이 레벨업 왜 눌렀어? 누구야? 좀 돌려볼까? 진짜? 아, 세나 말고. 아, 이거 야스오 3성 찍자. 야스오 너무 잘 나와서 이건 찍어야겠다.
알아. 내가 해결해.
희망을 전파하리라.
세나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야스오 제발.
눈도 깜짝 안 한다. 내가 위대한 축복을.
아, 좆됐다 이거. <laughs> 아, 존나 안 나오네. 일단 10킵 해야겠는데? 이미 돌이킬 수 없어. 점수판 등반가 어때? 야스오 이거 쓸 거니까. 큰 꾸러미? 내 꾸러미가 무난하긴 해. 나이스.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아, 뭔 벨트만 3개가 나와, 씨. 어? 이거 하자. 이미 야스오 3성 찍었잖아. 가고일 하나 더. 이렇게 하고 아펠템이나 저거 하면 되거든요? 아펠템이나 저기템, 신드라템. 이건 애쉬 먹자. 그래, 조합을 여기서 이제 8렙 가면 되거든요. 세트랑 신드라가 뜨기 전까지는 이렇게 하다가 애쉬 넣고 이렇게 해서 신드라 아펠 템 주고 쓰면 돼요. 야스오 탱커로 쓰고. 근데 이거 뜨기 전까지 다른 것 좀 써야지. 아, 벨트 하나 바꿀까? 근데 이거 아펠 줘야 돼가지고 지금 좀 쓰기 그렇다. 결투가도 써야 되고. 아우, 나를 개쎄네 그냥. 씨. 물고기. 안 잡아? 인수 안 잡아? 네, 잡아. 이 새끼 안 잡아. 이 새끼 안 잡아. 이 새끼 안 잡아. 이 새끼 안 잡아. 야, 얘 뭐해, 뭐해, 뭐해. 얘 뭐해, 뭐해. 얘 뭐해, 뭐해. 얘 뭐해, 얘 뭐해. 얘 뭐해. 얘 뭐해, 얘 뭐해. 얘 뭐해. 아펠 나왔다. 오, 돈. 레옥 치고 아펠 애쉬 넣고 필연 넣자. 아펠템. 벨트 하나 돌리자. 아하하하. 방파 해야 되나? 방파하자. 방파하고 복원에 쇼진각을 봐야겠다.
오케이, good. 아펠 1성인데 딜 2800. 좋았다. 여기서 결투가 빼고 8렙 가서 딱 두 개 올리는 것도 not bad. 8렙에 세트가 나오면 7필연 하는 것도 괜찮은데 세트가 안 나올 수 있으니까 8레벨에 안 나오면 그냥 5필연에 애쉬, 아무무, 오른 이렇게 넣으면 되네.
이제 영혼 세계에 익숙해지라고.
애쉬, 아무무, 오른 이렇게 하고 요것 중에 하나 넣으면 된다. 오건내셔에 블루 딱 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거 템을 아리한테 주고 좀 쓰자. 필연 상식 나오면 좋겠다. 결투가? 아, 결투가는 좀, 아, 네, 4결투가로는 좀 아쉽죠. 살술? 살술, 피해, 오케이, good. 쓰레쉬 잘 나오네. 8레벨에 그냥 돌리면서 삼성작 해야겠는데. 말파에 꺼져. 아하하, 미친 말파, 씨. 4-5에 8렙 가서 돌리죠. 네, 다음에 여기서 연운 먹어서 블루 만들고. 7렙 케인 2성. 잘하네. 으, 꺼져. 아우, 그냥. 하지만 아리가? 아리가? 하지만 야스오가? 나이스. 야스오가 해준다. 아니, 해주나? 알루니? 애쉬도 있고. 여기서 연운? 세트나 연운 먹자. 아우, 그냥, 씨, 개깝네, 그냥. 반대로 왔으면 내가 먹었는데. 덮치고 돌리죠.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일단 이렇게 신드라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10킵 하면서 신드라 이성 찍어야 되거든요. 신드라까지. 아니면 애쉬 이성? 아니면 그냥 구랩을 갈 수 있을까? 구랩 가면 제일 좋긴 한데. 근데 세트, 아니, 그 쓰레쉬가 7장이니까 쓰레쉬 쪽을 노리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신드라 템 옮겨주고 이제 신드라랑 결속을 하죠. 결투가 이제 빼고 이전마법사 넣어주고 신드라 이성. 오케이, 나이스.
오늘
그랩 갈만 하겠는데? 그랩 갈까? 이온 하나. 구랩 가서 세트 찾고 세트 넣고 7필연 넣고. 이렇게 세트가 나오면은 세트 효과가 피흡이 있어가지고 조합의 안정성이 엄청 올라가거든요. 세트 찾는 게 중요해. 이러면은 5-5에 구랩 가서 돌리면 되겠다. 5-5에 가자. 5-5에 가서 저거 하죠. 인내해, 인내해. 쓰레쉬도 나중에 파는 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이거 신드라 이성 안 찍히면은 쓰레쉬 팔아야 돼. 아니면 그 전에 나오던가. 아, 왜 여기로 날라와, 씨. 훈련버 미친 진짜.
나이스. 일단 순방. 그냥 숲지기가 존나 세다. 풀연승이야. 이번 시즌에 저 위대한 거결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냥 오코스트 이렐리아 먹을 겸 수은 먹고 이거 세트 주자. 딱히 먹을 템이 없네. 자, 이제 구렙 가서 뽑죠. 세트.
위대한 축복을 전파하마.
그렇지. 세트 넣고 킨드레드 하나 넣고 뭐 빼고 넣지? 어디를 빼고 넣을까? 일단 이거 빼고 넣어야겠는데. 그리고 세트랑 아펠이랑 해. <laughs> 이러면 신드라랑 세트랑 연결하자. 아, 이거 애쉬 팔았어야 되는데 쓰레쉬 왜 팔았어, 이 멍청한 자식아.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저걸 팔아버렸네. 아, 진짜 왜 팔았어, 멍청아.
내가 위대한 축.
여기서 이제 얘 빼고 오른 넣으면은 숲지기에 딱 켜지거든요. 오른 이성 될 때까지는 이렇게 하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이제 하고 신드라랑 합시다. 애쉬는 안 쓸 것 같아. 애쉬는 팔자. 애쉬 안 쓸 것 같아. 애쉬 못 써. 해주나? 신드라가 먼저 점사긴 했는데. 그치, 드디어. 드디어 연승 깬다. 죽어! 는 아니고 P100 언제 까냐? 근데 여기서 세트 이성 딱 찍고 하면은 되겠는데? 아, 이거 쓰레쉬 판 거 너무 아쉽다. 아, 진짜 멍청한 자식. 쓰레쉬를 왜 팔아, 쓰레쉬를. 아펠도 저격수 없어도 딜 좀 한다, 그죠?
그 누구도 내일
그리고 이제 세트템 스테락. 상대 저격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상대 근데 10렙 가는데? 나도 10렙 가, 그럼. 아니, 미친 코그모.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근데 피흡을 하거든요? 야, 피흡하니까 코그모한테 저기 안 단다. 근데 상대는 10렙을 갈 것 같다. 무서운데? 나도 10렙 가서 애쉬 딱 넣으면은 되긴 하는데, 아니야, 세트나 찍을까? 세트 찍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세트나 찍을까? 세트랑 쓰레쉬 삼성을 찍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아, 근데 확실히 세트랑 연결하니까 이게 안정성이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달라. 확실히 달라. 10렙 가는 것보다 세트 뽑자. 세트 뽑자. 세트 뽑자. 쓰레쉬랑 세트 뽑자. 그게 맞다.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아, 쓰레쉬도 못 찍고 그냥 아주 그냥 난리 났다 그냥. 먼저 먼저 1.4 1.4 버텨. 버텨 버티고 그치. 버텨 야스오 그치. 야스오 개잘 버텨. 미쳤다 그냥. 아, 미쳤어 그냥. 야스오 뭔데. 으 나이스. 세트 먹어 세트 먹어. 세트 그렇지 세트. 신화 신화 어차피 저거 없어. 나 세트가 더 급해. 이러면은 쓰레쉬만 딱 찍으면 되는데. 아, 쓰레쉬 진짜. <laughs> 아까 그 스노볼 구른다. 덤블조끼 오른주자. 자, 해줘 해줘. 이제 세트 이성이라 세트도 미쳤거든요. 야, 세트 봐. 미쳤다 그냥. 됐다. 야, 10렙 가자. 힘들어 꺼져. 10렙 가서 애쉬 넣으면 돼. 쓰레쉬는 마지막까지 안 나올 거니? 진짜야? 쓰레쉬는 진짜 마지막까지 안 나올 거야? 아, 근데 세트가 저거 뒤로 날아가서 탱킹을 못해. 아, 이거 졌다. 이거 나르를 내가 먼저 때려야 된다. 나르를 먼저 때려야 돼. 아니, 세트가 뒤로 날아가 버리니까 탱킹을 못하네. 나르를 먼저 신드라가 때리면은 할만할 것 같거든요. 엎치고 애쉬. 근데 애쉬 없어. <laughs> 애쉬가 없는 딥쇼. 아니, 우디르 같은 거라도 넣자. 엎치고 애쉬 아니면 좀 좋은 거?
정령이.
오른쪽으로 가죠. 아니 왼쪽으로. 템 까야지. 브라운가드. 방템. 방템 모른. 나를 먼저 죽이면? 나를 죽이면 되거든요? 나를 죽이면 나머지 이제 상대. 오, 아지르가 너무 센데 근데? 근데 우리 야스오도 버티죠? 그치, 버티지. 그렇지. 아, 존나 힘들다 그냥. 아니 이거 불리하다. 불리하다. 엄청 불리하다. 내가 나를 먼저 쳐야 되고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어디를 넣을까? 그냥 어디를 넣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어디를 넣는 게 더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이제. 오른쪽으로 하자. 오른쪽으로. 아, 상대 안 바꿨어 씨. 이러면 나르가 거결 받아가지고 저 못 잡을 것 같아. 오, 잠깐만. 세트가 저거 아지르 잘랐는데? 아니 세트야 빨리 와. 세트야 빨리 와 미친놈아. 세트야 니가 1대1 해야 된다. 세트야 니가 1대1 해. 1대1 해. 씨. <laughs> 나르 존나 세. 까비. 야, 아쉬웠다. 야, 나르 존나 세다.